대비 씨 앞쪽에 자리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포즈를 밝게 한번 가주시면, 네. 정말 한번 더 풀라고 있어요. 이제 영화 더 프린스도 개봉을 하실 텐데 드라마, 영화 어, 개봉을 다 챙기고 계시고 계십니다. 네. 아, 오늘 또 노래를 불러주시고, 네. 그리고 그리고 화이팅! 그 다음에 가운데도 봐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한번 봐주시고요.
촬영 현장은 역시나 전 좀 즐거운 편인 것 같아요. 오면 특히나 이번 <laughs> 작품은 제가 늘 형들 누나들이랑 하다가 어, 이번 작품은 처음으로 일단 저희 아버지, 그러니까 박영규 선배님 빼고는 다 제 밑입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활동하기가 아주 편하고요. 어, 옛날엔 제가 물을 좀 떠다 줬다면, 떠다 드렸다면 요즘엔 좀 제가 대접을 받는 위치가 됐고요. 그래서 촬영장 분위기는 너무 즐겁습니다. 즐겁고 어, 그리고 사 년 만인데, 그러니까 그동안에 음, 중국에서 영화 한 편, 그리고 뭐 미국에서 영화 한 편을 뭐 조연으로 그리고 주인공으로 했기 때문에 이미 사실 좀 몸이 좀 많이 풀린 상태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역할을 하면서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연기를 한다라기보다는 발성과 발음의 레슨을 좀, 그러니까 교육을 좀, 어, 한 두세 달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특히나 발성법, 그 다음에 발음, 네, 굉장히 좀, 어, 좀 열심히 좀 공부를 했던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연기를 할 때, 어, 좀 힘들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. 그리고 다 제 주위의 모든 분들이 호흡이 잘 맞아서 아주 재밌는 작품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당연히 부담스러운 것도 있겠지만, 어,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시청률이나 혹은 드라마에 대한 평가는, 어, 국민 여러분들이나 혹은 하늘이 내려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